이국적이다. 이국적이야. 코브라. 코브라. 오씨발, 오씨발, 야, 난 진짜. 어나 아, 뱀이 너무 무서워. 와. 안 무서워? You're not scared? How old? How old they are? 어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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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아, 진짜. <laughs> 저 슬슬 미친 것 같아. 미쳤어. 와. 진짜 그냥 마라케시에 있는 모든 유동인구가 여기 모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 과거부터도 모든 유목민들이 이곳에 모여서 모든 유목민들의 쉼터라고 해야 되나? 만남의 광장 개념으로 쓰였던 곳이 이제마이프나 광장이라고 해요. 와... 엄청나는데? 야 이게 다 먹을 거야? 얘네는 음식점을 번호로 구분하나 보다 아녕시로요일 <기소> 오사카, 도쿄 코리아 코리아 <unbelievablyILEN2> 아 반가워요 아 뭐야 반가워요 아 사요 사요 맛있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김치 바비큐 김치 바비큐? 김치? 모로칸 김치 모로칸 김치 에 Yeah, okay, hey. hey. so what is this one? The uh, meat, uh -huh. the beef, uh -huh. and the lemon. There are so the many cucumber. sauce ingredients. Yeah, it's very nice. Uh. It's special of Marrakesh. You have okay. some barbecue, lamb beef, or chicken. Uh, barbecue -do you have lamb chops, sausage mm. cheese, fish. 네 보니까 음식 파는 헬로우 헬로우 썸라이츠 로컬 비트 이 바베큐 바베큐 바베큐야 몰리칸 오케이 레이터 아이 고터 컴앤 아이 런더 15 라이트 포시블 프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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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아또 유동 인구가 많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호객하고 그냥 놔주네 자기네 번호 기억해 달라고 하고 다 아, 먹는 메뉴들이 비슷비슷하다 그냥 다 바베큐류 아주 뜻과 리하 아사바비큐아 카메라 아일 e 플레이스 엔즈 잡펜 에스 프랑 아닙니다 엔즈 에스 프랜드 아닙니다 엔즈 에스 프랜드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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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 아닙니다 아닙 o 다아 a 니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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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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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니 아닙니다 아아 이거 다 아닙니다 아닙니아아아아아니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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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no, uh, ah Hamza Habida, Hamza Habida, Hamza Habida. Touch, my head. You speak English? Yeah, I'm that, sure. That, that is, is nice. You know, you know for what. Take right. your time. Mm -hmm. I assure you, what I have. For it, mm -hmm. after I show you the price, uh -huh. after if you like if back you like. for it, welcome. Come I show you. <laughs> <laughs> no problem, camera. Yeah, no, no, listen. You're to English. Listen. <laughs> <laughs> camera video It's closed come down, for free. Come down, <laughs> chillax, max, chillax. Relax, relax. Uh, This relax. is a tajen. This okay. is tajen uh -huh. with lamb uh -huh. and vegetables uh -huh. Chicken, vegetables. Uh -huh. That one is nine. Look, look, that one is nine what? 이것은 탄지야 비주얼이 없는 람리와 매콤한 람뿌리 다른 쇼프 이리와 이리와 안정적이야 왜 이리와 <laughs> 고마워 아니 <웃음> 왜 탄지야 저스 텐션 뭔데 <laughs> 내못 <내가> 따라잡겠는데 <웃음> 텐션이 매콤한 람뿌리 람뿌람뿌 오케이 It's very nice table. Uh -huh. You have, you have more friend or only you? Only me, only no me. No problem, big welcome. More crown, uh -huh. if you like eat, uh -huh. me I give you nice uh -huh. price and very cheap. That one. Very cheap. That for salad, English, that one. Uh, you price. want? Set? Okay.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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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메라, 오케이, 카 오케이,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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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바보야, 바보야, 바다아 코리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제프니스. 진짜 저 친구들이 텐션이 엄청 나네 저녁장사라. 이 정도 규모에서 살아남으려면 그 정도 텐션은 돼야 되나봐. 요게 약간 기본 반찬 세팅 느낌이에요. 보통 올리브가 진짜 많이 나오고, 저 요거는 칠리 소스. 칠리 소스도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칠리 소스 맛이고 모로코 온도 특성상 이런 올리브가 되게 잘 자라기 때문에 얘네들이 항상 올리브를 서비스 아니 서비스처럼 주더라고. 요게 탄지아라는 거거든요. 모로코 전통 음식 중 하나인데 이게 찌는 방식이 되게 천천히 오래. 찜통 안에서 찌어가지고 향신료랑 잘 버무려서 고안낸 음식이라고 하는데 요게4 0디라랑양 음, 잡내가 살짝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향신료가 잘 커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향신료가 막 엄청 과한 느낌은 아니고 아주 맛있게 시큼한 느낌이에요 일단 고기가 엄청 부드럽요 얘를 천천히 오래 구워서 그런가 되게 부드러워. 양 껍질인가? 전반적으로 보면 고기질이 너무 부드러워. 그냥 끊겨. 와... 진짜 부드러운 수육 있죠? 딱 그거 먹는 느낌이에요. 아 맥주 없는 게더 맛있다. 여기가 아무래도 모로코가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이슬람 율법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슬람 특성상 돼지고기랑 술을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술 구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구할 수는 있는데 막 숨어서 먹어야 되는 느낌이고, 그래서 전 굳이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맥주 안 먹고 있거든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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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0, 140. 150. t a n z 40. 원 n d the c o l 콜라 10. Bright, and b 라 e a d and sauce huh? still. What is 브라이 a 소스 n d sauce? I d i d n I didn't order. Yeah, well, all, all, like, yeah, I t t o 디 e t r I o I <laughs> 아 이, 들이 엄청 많아. 엄청. 일단 기본적으로 오렌지, 는 뭐, 깔렸 고. 코리아 코리아. o r e a Korea, Korea. Korea, Korea. Is this you juice. this one is mixed. mixed. m i x e i x e d m i e i x e d m i x e e d mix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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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i e d mixed. mixed. m e i x e d i x e i x e d mixed. m i t e d m s x e d e d mixed. mixed. u i t e d m i x i x e d mixed. mixed. m i x e i x e d m i x m e d mixed. mixed. m e d m e 여기 는 오렌지가 제일 맛있는 것같아 과일들이 네, 네, 많아. 네, 아, 많아. 많아 아, 잘하아리가어알겠모르겠다아겠리아겠어아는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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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알겠어. 알겠어. 알어 근데 요만한 어스데 요만한 주스요십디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어우 얘네는 그냥 애초에 과일 자체들이 당도가 높아서 막 설탕이나 이런 거를 따로 넣지 않아도 엄청 맛있어. 그래서. 기도하시나 보다. <목소리> 자 오늘 마라케시 떠나는 날인데 어제 제가 당했던 일이랑 그동안 제가 여기 마라케시를 밤에 돌아다니면서 겪었던 위험한 사건들에 대해서 여기 현지 경찰들한테 한 번은 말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Police, 이쪽에서 한번 말해보고 갈게요. 일단 카메라는 꺼야 될것 같습니다.